원하면 뭐든지 불러드립니다. 신개념 노래 민원 해결 프로그램 국가가 부른다.
안녕하세요. 브이채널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신규 확진자가 오만 명을 넘으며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세가 다시 거세지면서 연예계에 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최근 십여일 동안 가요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연예인만 해도 오십여 명이 달한다고 하는데요. 또한 이월 십사일부터 코로나 관련 입원 격리자, 확진자, 동거 가족에 대한 격리 기준이 조정되며 재택 치료가 일반화되며 공동격리 부담도 완화되었다고 합니다. 국민가수 명엠씨인 김성주 아나운서의 코로나 확진 판정 이후 국가단이 떠들썩거리며 이번 이월 십칠일 저녁 국민가수가 부른다의 제일 회 방송의 송출이 궁금해졌습니다. 현재 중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동계올림픽으로 현 예능 프로그램 시청률이 저조함과 코로나십구로 이번 첫 방송이 휴방이 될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김태형 가수의 코로나 확진 이후 전유진 양 그리고 개나리 학당이 이월 십사일 방송 여덟 시간 전에 휴방을 하여 방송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동계올림픽이 이번 이십일까지 진행하면서 시청률이 저조한 편이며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염려하여 하루 휴방이 될 듯 예상해 봅니다. 또한 이솔로몬님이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십 일이 되며 이월 십오일이면 자가격리 해제가 되는데요. 엔씨에이치 측은 이솔로몬님 가수의, 어, 코로나 격리 해제를 이야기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월 십칠일 국가단의 첫 회 방송 과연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며 또한 이월 십오일 십 일이 지난 자가격리 해제 우리 이솔로몬님 소식이 너무나 기다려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힘들 때나 많이 아플 때 내 눈물을 고
슬플 때나 외로워할 때 내 곁을 따스히
그대란 사람 어찌 말을 해야 정말 행복합니다.